안녕하세요. 머스트 자산운용의 김민지 매니저입니다.
주식 거래 7일 정지 되기 대 조카 7명 데리고 키즈카페 가기.
저는 주식거래 7일 대기 <laughs> 선택하겠습니다. 뭐 거래 정지에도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요.
만약에 조카 7명을 데리고 키즈카페 가시게 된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?
에너지가 다 방전되지 않을까요? 우선은 최선은 다하겠지만 자발적으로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저는 이제 학부 때 소비자학과 경영학을 복수 전공했고요. 그래서 경영학을 복수 전공하면서 이제 주식 동아리를 알게 됐고, 거기서 이제 주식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투자로 커리어를 정한 다음에는 첫 시작은 반도체 RA로 시작을 했고, 일을 좀 하다가 이제 머스트 자산운용의 스카웃이 되게 되었습니다. 정확하진 않지만 한 10년 전 반도체 애널리스트 됐을 때 여자가 처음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예. 이제 주변에 친한 분들은 너는 왜 이과를 갔었어야 돼 이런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. 기본적인 관심사나 성향이 좀 거기에 가깝지 않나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. 저의 장점은 호기심이 많아서 새로운 것에 열려 있고 좀 유연한 타입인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깊이 있게 못 볼 여지가 있는데, 이제 제가 한 곳에도 또 지속적으로 계속 공부를 하는 타입이라서 그래서 그런 점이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Downside가 좀 제한적이면서 upside가 열려있는 종목에 확실히 끌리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시간 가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 가치 반영이 너무 오래 걸리지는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변동성도 중요하지만 변동성은 약간 비중으로 컨트롤 많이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종목에서는 이제 틀렸을 때 손실보다 맞았을 때 훨씬 이제 이익이 큰 손익비가 좋은 종목을 선호합니다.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투자를 잘 하고 싶거든요. 설령 매니저가 아니더라도 죽을 때까지 투자는 하고 싶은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역량이나 이런 게 떨어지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저는 지속적으로 좀 발전하는 투자자가 이제 되고 싶다. 약간 이런 꿈은 있습니다. 네.